아무리 이 세상의 절반을 차지한 이성이라지만 그 중에서 제 짝을 찾기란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니죠. 남자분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은데 쉽지가 않다고요? 무조건 이쁘면 돼 라고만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럽토리가 들려드릴 소식에 희망을 조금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바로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의 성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처음 만났을 때야 외모에서 주는 매력이 크게 좌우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진짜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부분은 바로 성격이라는 걸 느끼게 되는 법이니까요. 그럼 어떤 성격이 남자에게 매력적으로 느껴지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심장 떨리게 해줄게. 이거 원샷하고 우리 사귀자.
뭐래?
1. 남을 먼저 배려하는 착한 성격. 어찌 보면 너무 정답이라 허탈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말 그대로 착한 여자예요. 하지만 당연해 보이는 만큼이나 가장 강력한 매력 요소일 수도 있다는 사실. 자기만 알고 배려가 없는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는 없잖아요. 그래서 거의 모든 남자들이 사랑하는 타입의 여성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외모를 떠나서 남자들은 남을 배려하는 착한 성격의 여자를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배려라는 건 남자의 부족한 점을 알고 거기에 맞춰주는 거예요. 만약 남자친구가 돈이 없다면 사고 싶은 게 있어도 남자에게 조르지 않고 더치페이를 한다거나 가끔 남자가 힘들 때면 위로해주고 칭찬해주며 남자의 자존심을 살려주는 그런 여자 말이죠. 이런 여성분들의 이기적이지 않고 남을 생각하는 모습은 남성분들에게 사랑스럽게 보이고 엄청난 호감을 느낀다고 하네요. 남자들에게 이런 착한 여자는 나의 못난 부분도 사랑해줄 것 같고 나와 주위 사람들에게도 잘해줄 것 같다고 생각한대요. 또 마음 아플 일 없이 나만 볼 것 같다고도 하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지나치게 착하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2. 도도하고 여우 같은 성격. 어떻게 보면 나쁜 남자의 여자 버전이 여우 같은 여자 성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성격은 어찌 보면 앞서 말한 착한 여자와 반대되는 성격이랄 수 있는데요. 밀당에 능숙하며 쉽게 말해 남자를 다룰 줄 아는 성격이죠. 어떻게 보면 안 좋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통통 튀는 매력으로 적지 않은 남자들이 선호한답니다. 남자들은 도도한 여자에 대해 이렇게 생각한대요. 매력있다. 다른 남자가 유혹해도 넘어갈 것 같지 않아 안심된다. 자신의 부모님이나 지인들에게 예의 바르게 행동할 것 같다. 일을 잘하고 부지런할 것 같다. 도도한 여자는 뭔가 똑부러지고 야무진 인상을 주나 봐요. 착한 건 죽을 써먹을래도 힘든 당신이라면 자신에 맞는 도도함을 한번 연출해 보심이 어떨까요?
3. 귀엽고 애교 많은 성격. 혹자는 애교는 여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하죠. 때에 따라 적당한 귀여운 모습을 보이는 성격의 여성과 같이 있으면 즐겁고 재미있으니 만나는 자체가 행복할 것 같지 않으세요? 남자들은 이런 귀여운 여자에 대해 이렇게 생각한대요. 연애하기에 최고다. 힘들 때 힘이 되어줄 것 같다. 피로회복제가 되어줄 것 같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요, 도가 지나친 귀여움이나 얼굴 몸매에 어울리지 않는 애교는 오히려 화를 불러올 수도 있다는 말씀. 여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무턱대고 애교 많은 여자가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을 거라는 생각이 아닐까 싶어요. 물론 애교 많은 여자 성격을 좋아하는 남자도 있겠지만 의외로 남자가 아주 많이 선호하는 성격은 아니라고 해요. 오히려 시도 때도 없이 앵앵거리는 콧소리나 부담스럽게 애교 어린 행동은 오히려 남자 입장에서 부담을 느낀다고 합니다. 무엇이든 적당한 게 좋잖아요. 아무리 좋은 애교도 분위기에 맞고 적당하게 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4. 털털하고 쿨한 성격. 남자들이 무조건 여성스러운 여자만 좋아한다고 생각하면 오산. 의외로 털털하고 쿨한 성격을 가진 여자분들을 좋아하는 남자들이 아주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요, 여기서 말하는 털털한 여자의 기준은 자신을 가꾸지 않고 게으른 여자가 아니라 내숭이 없고 소심하지 않은 성격을 말한대요. 여자들이 보는 털털함과 남자들이 보는 털털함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 듯하죠. 보통 꾸밈과 거짓이 없는 담백한 성격을 말하지만 자칫 둔한 느낌의 남자 같은 성격으로 여겨질 수도 있는 성격이라 어떤 분들은 이런 성격이 남자들에게 왜 매력적인 건지 의아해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오히려 과한 애교나 내숭 없는 걸 좋아하는 남성에게는 이런 성격이 큰 매력으로 다가온다고 하네요. 또 남자들이 이런 털털한 여자 성격을 좋아하는 이유는 자신을 잘 이해해 줄 것 같고 이야기가 잘 통할 것 같아서라고 합니다. 또 사람 자체가 시원하고 쿨해서 시크한 느낌이 매력적으로 다가온다고도 하고요. 단 약간의 내숭과 적당한 여성스러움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한다는 사실 꼭 잊지 말아주세요. 또 자칫 너무 쿨할 경우 서로 생일도 까먹는 커플 같지 않은 커플이 될 수도 있으니 이 점 주의하시고요. 5. 꼼꼼한 성격의 여자. 남자는 다 커도 애라는 소리가 있죠? 매사 어떤 일이든 철저하고 꼼꼼히 따져보고 행동하는 여성이라면 그녀의 눈에 이 남자의 행동 하나하나는 허술하다 못해 철없게까지 보이기 십상이겠죠. 그러니 그녀의 성격상 이 칠칠치 못한 남자를 챙겨주지 않을 수 없을 테고요. 그런데요, 남자분들 중에 이렇게 자신을 꼼꼼히 챙겨주는 여성분에게서 사랑을 느끼는 경우도 꽤 있다네요. 아마 기본적으로 남자는 자신이 사랑하는 여성에게서 모성애를 기대하는 측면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6. 조용한 성격. 적지 않은 남자가 조용한 성격의 여성분을 좋아하더라고요. 뭔가 신비스럽고 4차원적인 매력을 발산한다고 해야 하나요? 말이 지나치게 많은, 속된 말로 나대는 부류의 여자보다는 이렇게 조용하고 차분한 여자를 남자들은 좋아한대요. 조용한 성격을 가진 여성들이 뭔가 남자의 말을 다 들어줄 것만 같거든요. 되게 활발하고 적극적인 남자분들이 이런 타입의 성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만약 남녀 모두 활발하고 말이 많으면 서로 자기 말만 하려 들겠죠? 조용한 여자의 단점은 너무 말이 없어 정 떨어질 수 있다는 거. 그러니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적당히 조용해지자고요. 7. 적극적인 여자. 반대로 적극적인 여자를 좋아하는 남성분들도 계세요. 여기서 적극적이란 활발하고 말을 열심히 하고 리더십 있는 성격이겠죠? 이런 여성들은 무엇이든 열심히 합니다. 공부를 하든 친구와 놀든 말이죠. 말을 열심히 한다는 건 대화를 계속 이어나가려는 걸 말하죠. 의외로 많은 남자들이 여자와 대화하는 상황을 어색해하거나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여성과 대화를 하면 오래가지 못하죠. 그러니 말을 계속 이어가려는 여자가 정말 고맙고 매력있게 보인다 해요. 특히 내성적인 남자들이 적극적인 여자를 좋아한대요. 내성적일수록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여성들에게 쉽게 못 다가가거든요. 그럴 때 여자가 짜잔 하고 나타나서 먼저 말을 걸어주면 남자들은 감동 또 감동한답니다. 그러니 내성적인 남자와 친해지고 싶으시다면 적극적으로 먼저 다가가 주세요. 8. 마음 넓은 성격. 어떤 일을 하든 용서해줄 수 있는 마음 넓은 여자. 일 같지도 않은 일 가지고 따지며 불평하는 여자보다는 이렇게 쿨한 여자를 남자들은 좋아하죠. 남자들은 마음 넓은 여자에 대해 이렇게 생각한대요. 쿨하다, 간섭하지 않아서 좋다. 만날 때 편할 것 같다. 연애하기에 좋은 타입 같다. 라고 말이죠. 하지만 아무리 바다와 같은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해도 바람 피는 것까지 용서할 만큼 쿨한 건 아니랍니다. 9. 유머러스하고 재치 있는 성격. 조용하지 않고 같이 있으면 즐거운 성격이에요. 남자들은 재치 있는 여자에 대해 이렇게 생각한대요. 재밌다, 심심하지 않다. 처음 만났을 때 어색하지 않을 것 같다. 같이 만나면 즐거울 것 같다. 유머러스하고 재치 있는 성격은 남녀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인기가 많은 성격인 것 같죠? 10. 밝고 잘 웃는 성격. 밝은 성격을 가진 분의 얼굴에선 항상 미소와 웃음이 떠나질 않겠죠. 남자들은 부정적이고 우울한 성격의 여자들보다는 긍정적이고 밝은 모습의 여자들을 훨씬 더 좋아한답니다. 미소와 웃음이 떠나질 않는 여성에게서 뿜어나오는 빛은 주변 남성을 모여들게 하죠. 그중 제일 괜찮아 보이는 남자만 선택하면 되니 참 쉽겠죠?
지금까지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성격 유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알아볼수록 평균적으로 선호하는 여자 성격 유형이 있다 뿐이지 사실 남성들 개개인마다 원하는 성격, 타입, 취향이 천차만별이네요. 그러니 굳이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성격을 찾아서 거기에 맞추려 하기보다 여러분들이 가진 성격 중 장점을 좀 더 발전시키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본인이 가진 성격을 억지로 변화시키려고 할수록 오히려 역효과만 날 테니까요. 그럼 호감 있는 남자분들에게 여러분들이 가진 본연의 매력을 마음껏 어필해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럽토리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